성녀 릴리에타가 그라덴을 치유하는데 자신의 생명력을 사용했다는 것이 알려진 건 그녀가 죽음을 맞이하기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날의 일이었다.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백룡 그라덴은 큰 슬픔에 빠졌다. 그 이야기를 들은 릴리에타는 세상을 떠나기 전 그라덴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.
그라덴이시여, 너무 슬퍼 마세요. 나는 살아있는 동안 이 그랑버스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.
저 스승님, 이곳이 정말 성지라는 겁니까?
그렇다만
죄송한데 여긴 평범한...
아니에요, 잔느. 시작의 성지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게 평범함으로 위장하고 있는 걸 거예요.
위장?
환영 마법 같은 거면 충분히 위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제법 맞는 말인 것 같군요. 거길 찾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보통 이런 땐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 된답니다.
마법의 주문? 그런 걸 꼭 해야 하는 겁니까?
그럼요. 잔느는 성지를 찾아가고 싶지 않나요?
아, 찾아가고 싶습니다만.
그럼 제가 먼저 할 테니 따라하는 거예요. 열려라 참!
환영 마법 따윈 없으니 그만하거라.
어?
에이, 자일로도 타이밍이 나쁘다니까요.
프레이?
어, 두 분 다 진정하십시오. 성지는 저 안쪽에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평범한 건 변함없지만요.
설마 이모디는 와본 적이 있나요?
네, 예전에 스승님과 여행 다닐 때 와본 적이 있습니다.
역시 첫 제자는 다르네요.
<laughs> 이런 거라도 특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
잔느는 뒤로 물러나 있거라. 성지로 들어가려면 야생동물들을 상대해야 하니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이만 가지.
네. 그라덴이시여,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. 나의 영혼은 빛이 되어 성 그라덴교에 남아 그들과 함께 당신이 그랑버스를 지키고자 했던 그 의지를 이어나갈 것입니다. 그러니 이제 나는 지금 끝을 맞이하는 게 아닙니다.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지요.
이곳에서 그런 일들이 있었군요. 그래서 시작의 성지.
그랑버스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두 분의 의지는 성 그라덴교와 함께 성장해왔다. 그리고 이제 나를 지나 내 제자들에게도 전해졌지. 그동안 수고 많았다. 이렇게 훌륭히 자라 릴리에타님의 빛을 이어받아줘서 고맙다.
스승님?
성 그라덴교의 성자 성녀들과 하릴포이란 원로원의 결정에 따라 사제 이모딘에게 거함의 칭호를, 사제 잔다르크에게 여명의 칭호를, 사제 프레이에게 태양의 칭호를 부여한다.
아, 스승님.
앞으로 성자 성녀로서 릴리에타님의 빛을 다른 이들에게 이어나갈 수 있길 바란다.
성자라니, 제겐 무리입니다.
거함이란 칭호, 방패를 사용하는 이모딘하고 딱 맞는 것 같은걸요?
프레이.
릴리에타님의 말처럼 그라덴님의 의지는 혼자 이어나는 게 아니에요. 세계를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는 한 빛은 계속 뻗어져 나갈 테니까요. 그렇죠, 자일로?
프레이가 아니로군. 넌 누구지?
좋은 꿈 꾸셨나요?
오랜만에 지난 기억을 되짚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죠?
내게 이런 기억을 보여줘. 뭘 하고 싶은 거냐?
자일로, 당신 안에는 여전히 빛이 있어요. 아직 빛나고 있어요.
자일로? 이럴 때 잠을 잘 수 있다니 대단하시네요.
무슨 일이냐?
교주님의 지시가 내려졌습니다. 움직일 시간입니다.
따라갈 테니 먼저 가라.
알겠습니다.
자일로, 당신 안에는 여전히 빛이 있어요.
헛소리.
아직 빛나고 있어요.